새벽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50편에서 56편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50편에서 56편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50편은 아삽의 시입니다. 아삽은 다윗과 솔로몬 시대에 찬양을 담당했던 봉사자였습니다. 오늘날 찬양 인도자 또는 찬양대 지휘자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찬양대 지휘자였던, 찬양 사역을 했던 아삽은 이 시편 중에서 총 12편의 시편을 작시합니다. 성경에서는 그를 선견자라고 부르기도 하는데, 당시 왕의 수족이었던 이 찬양대의 역할은 단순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이는 노래뿐만 아니라 찬양을 통해서 예언자적 역할을 해왔습니다. 즉 왕의 정권과 통치에 하나님의 뜻을 가리키며 그렇게 선지자, 예언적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따라서 아삽의 이 시편들은 단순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 시적인 노래뿐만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에게 통찰력 있는 신앙의 삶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전달하고 있습니다. 50편 1절부터 6절까지는 재판하러 오시는 하나님, 그리고 7절에서 21절까지는 죄에 대한 비판적인 내용이 담겨져 있고, 그리고 22절부터 23절까지는 죄로 인한 결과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하고 싶은 것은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인데, 아삽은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지 우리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전능하신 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사 해돋는 데서부터 세상을 부르셨도다. 온전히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나님이 빛을 비추셨도다. 우리 하나님이 오사 잠잠하지 아니하시니 그 앞에는 삼키는 불이 있고 그 사방에는 광풍이 불리로다. 먼저 아삽은 1절에서 하나님을 말씀하시는 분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분인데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해 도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그러니까 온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이 부르고 계시다고 또 1절 후반절에 하나님은 부르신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3절 말씀에 우리 하나님이 오신다라고 아삽은 외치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에 오시는 분이십니다. 잠잠하지 않으시고 오셔서 그 모든 자연을 통치하시고 주관하시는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아삽은 하나님을 말씀하시고 부르시고 우리 가운데 오시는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인생 가운데 관여하시는지를 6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아삽은 그 하나님이 공의를 나타내시고 심판하시는 심판장이시라고 또 고백합니다. 따라서 아삽의 시 50편은 지혜의 시로 분류가 되는데 어떤 것이 지혜로운 삶일까라고 우리가 묻게 되면 아삽은 시편 50편을 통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말씀하시고 부르시고 오시는 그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의 공의, 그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악에서 떠난 삶이, 죄에서 떠난 삶이 바로 지혜로운 삶이라고 50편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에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아삽이 단순히 찬양의 고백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찬양을 통해서 왕의 예언적 역할을 했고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믿음의 후손인 우리들에게도 지혜로운 삶이 바로 그 하나님을 알고 악에서 떠난 그 삶이 지혜로운 삶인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지혜로운 삶을 얘기할 때에 51편 이 밧세바를 범하며 죄 가운데 있었던 다윗의 고백은 바로 지혜롭지 못한 삶이었습니다. 51편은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했고 그로 인해서 나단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다윗이 즉각적으로 회개하며 통회했던 다윗의 회개 시입니다. 이 참회 시편, 우리 예배 가운데도 많이 쓰이며 또 초대교회에서도 전통적으로 많이 쓰여진 고백입니다. 시편에는 7개의 참회 시편이 쓰여져 있습니다. 7개의 참회 시편 중에 51편은 그 중에 하나입니다. 다윗은 철저하게 처절하게 즉각적으로 회개하고 있는데, 우리 다윗은 먼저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하면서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하며 회개 가운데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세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 드러내신 것을 그대로 인용하고 있는데, 모세에게 하나님이 나타내실 때에 자신을 인애하고 자비하며 은혜가 넘치는 하나님이시라고 모세에게 말씀했고, 이 다윗은, 이 시편 기자인 다윗은 그 하나님을 그대로, 그 하나님의 성품을 그대로 이 시편 51편 전반부에 고백하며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1절에서 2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먼저 다윗은 그 하나님의 인자, 은혜, 긍휼 이 세 가지의 단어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며 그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오셔야 되는지를 간절히 요청하고 있습니다. 인자, 히브리 말로 헤세드입니다. 이것은 은혜를 포함하고 있는 단어인데, 이 헤세드는 높은 자리에 있는 분이 낮은 자리에 주는 그러한 사랑과 은혜를, 관대함을 뜻하는 단어인데, 이것은 베풀어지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다윗에게 베풀 때 주어지는 것인데, 다윗은 하나님 앞에 가장 높이 계신 주님이 낮은 곳에 있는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도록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애와 자비, 이것은 사랑하는 자에게 베푸는 희생입니다. 무조건적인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큰 죄를 짓고 지금 하나님 앞에 바짝 엎드려 있는데, 그런 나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해달라는, 품어달라는 하나님의 그 사랑 가운데에 다윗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긍휼을 따라라고 고백하는데, 긍휼은 원어의 뜻은 여성의 자궁이란 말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즉 자궁은 여성이 아이를 잉태했을 때 그 아이가 그 자궁에서 잉태되고 자라나며 그 어머니의 사랑, 공급받는 그런 보호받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하나님의 그 자궁 안으로 나를 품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정말 죄 가운데에 이제 다 무너졌는데 하나님 긍휼을 따라서 나를 당신의 자궁 안으로 품어주세요 라며 그 어머니의 마음, 그 어머니의 아버지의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에 다윗은 1절, 2절에서 죄악을 지워주시고 죄악을 말갛게 씻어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라고 고백하는데, 이때 다윗은 세 가지의 죄의 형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죄악, 그것은 하나님과 반대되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리고 2절의 죄악, 이것은 원어적 뜻은 잘못인데 그것은 사람들에게 했던, 즉 밧세바에게 했던 자신의 잘못된 행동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이 죄는 하나님의 길에서 벗어난 그 길이 아닌 바로 악한 길에 있었던 잘못된 길에 있었음을 시인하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삶에 일어난 모든 잘못, 하나님을 향한 잘못, 사람을 향한 잘못, 이 모든 총체적인 죄를 가지고 지금 하나님 앞에 자비를 요청하고 있고 사랑으로 나를 품어달라고 긍휼을 따라 그렇게 자궁 안으로 들어가는 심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처절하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에 다윗은 7절의 말씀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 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우슬초는 담벼락에 자라나는 풀잎이 많은 가지이고 가끔 꽃이 피기는 하지만 이파리가 많은 그런 식물입니다. 그리고 이 식물은 물기를 많이 담고 있기 때문에 유대인 사회의 정결법에 따라서 정결하지 못한 사람들을 그렇게 정결하게 하는 의식을 행할 때 우슬초를 전통적으로 사용했습니다. 우슬초가 고백된 것은 유대인 사회를 지배하고 있었던 자나깨나 늘 긴장하게 만들었던 정결법, 레위기 말씀에서 하나님이 제정해 주셨던 이 정결법, 이 정결법에 따라서 자신이 부정하게 되었을 때는 즉각적으로 우슬초를 사용하며 의식을 행했습니다. 다윗이 그러니까 6, 7절 말씀에 우슬초로라는 고백은 내가 지금 부정하게 되었는데 예배 가운데에 들어갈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즉, 이 제사, 유대 사회의 이 삶과 신앙은 하나였는데, 그러니까 제사를 드리지 못하는 것은 그 사회에서 단절되는 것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끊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다윗은 이제 하나님과 관계 맺을 수 없는 버림받은 그러한 사람이 됐는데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이 말은 이 예식을 통해서 다시 나를 깨끗하게 해달라는 다윗의 기도인 것입니다. 이 우슬초는 한 사람이 지었던 부정하게 되었던 모든 잘못을 한 번에 즉각적으로 해결해주는 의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모든 전과가 한 번에 사라지는, 삭제되는 의식에 우슬초가 사용되었는데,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한 번에 나의 모든 죄를 깨끗게 하셔서 다시 내가 하나님의 성전의 제사의 예배 가운데에 들어가도록 주님 앞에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의 은혜의 시대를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우리는 다윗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자비와 인애와 긍휼을 따라 정결하기 위한 몸부림, 자나깨나 정결법에 따라서 예민했던 그렇게 섬세하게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며 정결하게 하고자 했던 그 시대 사람들, 오늘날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누구나 주님을 주로 시인하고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할 때 용서와 의롭게 하시는 그 은혜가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우리 또한 이 우슬초로 정결하게 해달라는 이 다윗의 고백, 인자와 사랑과 은혜와 또 긍휼을 따라 품어달라는 간절한 고백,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등을 지거나 그 길에서 떠났을 때에 우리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의 그 긍휼, 그 자궁, 모태 안으로 다시 나를 품어주고 그곳에서 한없이 품어주십시오라고 우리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은 우리를 그분의 그 자궁 안으로, 그 모태 안으로 다시 우리를 품으시고 깨끗게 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와 긍휼에 따라 늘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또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예배 가운데 힘쓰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52편입니다. 다윗의 신뢰 시입니다. 배경은 사울이 자신의 생명을 다시 위협하는 상황 속에서 다윗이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고백하는 시입니다. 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포악한 자여, 네가 어찌하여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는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항상 있도다. 이때 포악한 자, 원어의 뜻은 힘 있는 자를 뜻하고 있습니다. 즉 성경의 포악한, 강팍한 자, 이 모든 단어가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그 힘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을 뜻하는데, 다윗은 포악한 자여, 힘 있는 자여, 네가 어찌 악한 계획을 스스로 자랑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포악한 자들은 하나님이 아닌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상징합니다. 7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악으로 스스로 든든하게 하던 자라 하리로다.
이 포악한 자는 그렇습니다. 7절 고백처럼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않고 자기의 힘을 의지하는 자입니다. 힘, 이것은 건강일 수도 있고 내가 스스로 나를 의지할 수 있는 어떤 재정의 부유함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나의 어떤 든든히 내가 의지할 수 있는 나의 어떤 많은 요소일 수 있습니다. 나의 자녀들일 수도 있고요. 나의 친구들, 나의 교회, 나의 삶의 배경, 여러 가지 것들이 나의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7절 말씀에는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않은 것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자기의 재물을 풍부함을 의지하며 라고 고백합니다. 어제 말씀을 나눈 것처럼 우리는 부와 가난, 또는 가난과 부, 이 두 곳 상황 속에서 살아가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신앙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부요함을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말씀하시면서도 또 부요함을 의지하지 말라 하시고 또 가난 가운데에 하나님을 찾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 같은데 또한 하나님이 부요케 하신다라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의 갈팡질팡하는, 이랬다 저랬다 하는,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모르는 이 신앙의 말씀과 기준 앞에 다시 한번 이 시편 51편은 우리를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를 인도하고 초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즉 부가 우리의 힘이 될 수 있고 또는 가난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지만 이 시편은 그 어떤 것도 힘으로 삼지 말고 포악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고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의롭게 되는 우리 신뢰하는 이 성도의 삶을 소망하고 우리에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우리가 부할 때에도 가난할 때에도 아플 때에도 건강할 때에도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지하시는 지혜로운 축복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편 53편은 다윗의 지혜 시입니다. 1절부터 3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으니 한 사람도 없도다. 다윗의 시대에도 선과 악에 대한 분명한 기준과 나뉜 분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이며 지혜로운 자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는 고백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실 때에 그렇게 지혜로운 사람, 하나님을 찾는 자는 없다는 것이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을 찾고 있다고 얘기하지만 결국 우리는 연약해서 하나님을 아닌 다른 것을 찾거나 다른 것을 의지하기 쉬운 그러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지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지각하며 자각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혜로운 삶, 하나님을 살아계심을 늘 인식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며 바른 삶을 살기 위해 애쓰게 될 것입니다. 54편부터 56편은 다윗의 탄원시입니다. 배경은 사울이 다윗을 계속해서 쫓고 있고 다윗의 친구들이 동료들이 자신을 배반할 때 탄식 가운데에 쓰여진 시입니다. 우리 54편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붙들어 주시는 이십니다. 하나님을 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54편 4절을 통해서 하나님은 나를 돕는 이시며 주께서는 내 생명을, 이 표현이 다윗은 자신의 생명이 바로 하나님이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생명이 주인이 있는데 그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교회 가운데에 질병과 아픔으로 병상 가운데에 투병하고 계시는 우리 목사님과 또 많은 환우분들이 계십니다. 이 모든 분들의 생명이 주님께 있습니다. 주님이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인이 되어 주셔서 붙들어 주시기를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55편은 적이 된 친구에 대해서 다윗이 탄원하고 있습니다. 배신과 배반 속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는데 22절 우리가 좋아하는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그리고 56편의 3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이 3절의 말씀을 원어 뜻 그대로 풀이하면 이렇게 표현됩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이 있어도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이 있을지라도 내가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합니다. 그러니까 두려움과 신뢰는 같이 공존합니다. 완전히 두렵지 않고 그 다음에 신뢰가 아니라 두려워하는 날이 하루하루 순간순간 매번마다 있을지라도 그때에 다시 즉각적으로 그래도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이런 고백이 다윗은 신뢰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52편 22절 말씀처럼 우리가 짐을 하나님께 맡길 때 그가 우리를 붙드시고 요동함을 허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려워한 날이 있어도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어려운 문제와 갈등들과 우리의 질병과 또 경제적 어려움들, 여러 우리의 문제 속에서 우리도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짐을 여호와께 맡기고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이 나를 요동치 않게 붙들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전히 두렵습니다. 두려운 날이 있습니다. 두려운 날 가운데에서도 그러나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 속에서 하루하루를 이겨내며 살아내시는 신뢰, 신앙의 고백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제 시편 50편에서 56편까지의 말씀을 읽을 텐데 우리가 시간 관계상 50편에서 53편까지의 말씀만 경청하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십니다. 아멘.